자, 요거는 제가 운동 전에 먹는 보충제들이고요. 프로게이너에서 나온 BCAA-G, 그래서 분지사슬 아미노산이라 그래서 우리 류신, 이소류신, 발린 요 세 가지 근성장, 근손실을 막아주는, 근성장을 촉진시켜주고 근손실을 막아주는 성분들이 있고요. 그리고 아르기닌, 운동 전에 부스터 겸 커피와 함께 먹어줍니다. 그리고 운동 후에는 프로게이너 WPH 헤비머슬이라고 나와 있고, 탄수화물 8.5g, 단백질 25g 정도 들어있어요. 그래서 지금 운동이 끝났으니까 보충제를 한 스쿱, 그리고 매뉴얼에 한 스쿱 반 정도 먹으라고 나와 있어요. 그래서 한 스쿱 반 조금 넘치게 넣어주시고요. 그리고 나서 제가 운동 후에 꼭 같이 먹어주는 거는 자, 흑마늘즙. 그래서 요렇게 영양성분은 탄수화물 약간 들어있고요. 운동 후에 단백질은 탄수화물과 함께 드셔주시는 게 좋아요. 고구마 이런 거 말고 이렇게 소화 흡수가 빠른 당이 들어있는 거 있죠. 이런 걸로 같이 섭취해 주시면은 인슐린 분비를 촉진해서 단백질, 회원님이 드신 프로틴이 근육 속으로, 세포 속으로 전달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. 네. 잠배기 흑마늘이라 그래서 제가 먹어본 것 중에 가장 진해요. 요걸로 같이 먹어줍니다.